흑백요리사를 재밌게 보고 있는데 무생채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따라해봤어요. 임성근님, 윤주모님 레시피 만들어 볼까요? 대파 3큰술이 필요해요. 대파를 잘라주세요. 고운 고춧가루가 없어서 믹서기에 갈았어요. 무 채 썰어주세요. 두 번에 나눠서 썰었어요. 양념 모두 넣어주세요. 흑백요리사에서 나왔던 영상 중에 갈비랑 무생채가 제일 먹고 싶더라고요. 새우젓은 윤주모님처럼 손으로 찢어서 넣었어요. 무를 절이지 않아서 신기하더라고요. 버무려주세요. 접시에 담아서 깨 뿌려주세요. 맛이 깔끔해요. 고기와 같이 먹을 쌈장 만들어요. 꿀 외에는 레시피가 없어서 로나표로 만들었어요. 대파 잘게 잘라주세요. 양파와 대파는 동일한 양으로 준비해주세요. 양파도 잘게 잘라주세요. 그릇에 옮기고 다진 마늘 2개 넣어주세요. 된장 2스푼 넣어주세요. 고추장 반 스푼, 참기름 2스푼 넣고 섞어주세요. 꿀 1스푼 넣어주세요. 깨 1스푼 넣고 섞어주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릇째 맛있는 시금치 된장국도 끓이고 갈비도 구워서 같이 먹어요. 갈비에 무생채 올려서 먹어요. 이번에는 쌈 싸서 먹어요. 조합이 너무 맛있어서 계속 들어가요. 계란 후라이 만들었어요. 무생채는 비빔밥 먹어야죠. 무생채 듬뿍 올렸어요. 깨, 참기름 넣어주세요. 노른자 터트리면 고소한 폭발이에요. 비벼주세요. 정신없이 먹었어요. 방구석 심사위원 2명 시식 중이에요. 말이 필요 없어요. 꼭 해드셔보세요.